일단 그 뭐 제 성함이고요. 제 연락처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기 안 적혀 있죠, 그죠? 예. 카페 들어오시면 다 아실 거예요, 아마. 예. 그리고 이게 어, 주 카페가 원래 그 카페 다음 넷 머스트 런이라고 있어요. 이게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습니다. 이게 머스트 런 투가 있는데, 일단 저희들 지난 그 뭐냐 지난 처음 시작했던 친구들은 이 두 번째 카페를 활용을 했었습니다. 거기는 어, 인원수가 뭐 다른 학원도 좀 섞여 있긴 하지만 한 이백 명 정도가 조금 넘는 인원밖에 안 되고요. 그리고 첫 번째, 여기 똑같은 겁니다. 예, 첫 번째 경우는 음, 한 천사백 명 정도 있습니다. 물론 인원수가 좀 더 많았으면 좋겠는데. 그리고 다음 카페의 경우는 뭐 경찰 전용 카페가 있긴 했었어요. 제가 한시적으로 운영했던 유료 카페가 있었는데, 거기는 뭐 여러분들하고는 뭐 어차피 그 여러분들 필요한 자리는 여기 다 올리니까 어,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음, 일단 두 번째 카페를 좀 활용을 하는 쪽으로 할게요. 두 번째 카페를 여기를 통해서 자료도 올리고 뭐 리얼 테스트들도 진행을 하고, 그리고 제 뭐 등록하시면 제 뭐냐 카톡도 뜨거든요. 그 영어 이름으로 아마 뜰 겁니다. 펠릭스 강이라고 해가지고. 예. 제 카톡 아이디는 에스케이 팔구이삼입니다. 어 근데 가급적이면 이제 뭐 좀 불편하시더라도 전화번호를 등록을 해주시면 제가 나중에 다 받겠지만, 제가 단체 문자 보낼 때 조금 편해요. 예, 카톡만 있으면 단톡방을 만드는 게 훨씬 더 여러분들한테 불편하실 겁니다. 그죠? 어, 단톡방은 보통 정말 친한 지인들이나 뭐 동아리 정도가 되면 모르겠지만은 서로 단톡방에 있으면 좀 불편하죠. 그죠? 대화, 누구, 누군가 대화만 와가도 이게 바로 뜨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 전화, 휴대폰 번호를 나중에 제가 등록을 해서 단체 문자 보내면 제, 어, 제 전화번호 딱 등록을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지금 저희 학원에서는, 어, 일단 기초 영어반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. 저도 여기 온 지, 어, 지난 십일월 달에 왔어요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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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기 십일월 달에 뭐 종로 공무원 학원하고 연결되는 학원이거든요. 근데 십일월 달에 등장을 했고, 원래 기존에 뭐 다른 학원하고 좀 병행을 하긴 하지만은 기존의 학원은, 음, 제, 어, 저기 뭐냐, 경찰학원의 경우는 뭐 김재규 경찰학원이라든가 최근까지 경단기 쪽에서 좀 근무를 했습니다. 그리고 어, 일반 공무원의 경우는 저 최근에 이제 케이지패스원이라는 그 학원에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아직 공단기에 조금 걸려 있습니다. 어, 저기 아직 공단기 강의를 일부는 하고 있긴 한데, 우선 저희, 저희 학원이 제가 메인이고요. 저희 학원에서도 많이 하고 있고 앞으로, 앞으로 많이 할 거고, 그리고 기초반에 대한 개념은 여기서밖에 하지 않습니다. 다른 학원에서 아직 기초반 진행을 하지는 않거든요. 어, 그리고 <clears throat> 마이크를 대지 않고 강의하는 학원 여기밖에 없습니다. 제가 <laughs> 그래서 최대한 목소리가 크진 않지만, 아, 마이크 대고 있긴 하지만, 제가 이제 맨날 잡고 하다가 좀 어색해가지고, 예. 앞으로, 어, 기초반인데 관리에 좀 중점을 두려고 해요. 아마 뭐 제 스타일이 마음에 들지 안 들지는 이제 수업을 좀 진행해 보면 아시겠지만, 최대한 공부를 하면서 이게 한 번에 뭐 수업이라든지 관리하는 방식이라든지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. 예, 그러니까 어, 진행을 하면서 계속 좀, 음, 서로가 좀 조율했으면 좋겠고, 카톡을 보내거나 문자 보내는 건 보통 교수님들이 뭐 밤 열 시 이후에 지나면 좀 불편해 하시잖아요. 어, 학생 지금 밤늦게 좀 실례이지 않나 하면서, 그죠? 아, 저는 그런 거 전혀 없으니까 새벽 두 시 반에 보내셔도 돼요. 제가 만약에 답을 하면 뭐 아직 안 자는 거고, 요즘엔 제가 좀 나이가 있어서, 예, 잠을 좀 일찍 자는 편이긴 해요. 이게 잠이 오더라고요. 어쩔 수 없이. 그런 걸 빼고는 웬만하면 답을 하거나 아침에 일어나서 꼭 답을 드립니다. 제가 만약에 길게 답을 드려야 되는데 답을 못, 못하는 경우